전 시간에는 실체론 얘기를 할 때 원인에서 결과 쪽으로만 인과적 효력이 간다는 얘기 해줬죠. 실체론이. 그리고 연기론은 두 가지 인과적 요소의 원인과 결과가 결정되어 있지 않아요. 영향을 주는 쪽에 있으면 원인이고 영향을 받는 쪽에 있으면 결과라고 그렇게 말했잖아요. 오늘은 우리가 생각하는 개인의 자아를 가지고 이 선형 인과율과 상호 인과율을 지금 살펴보는 거예요. 그러면 연기론은 개인의 자아를 어떻게 설명할까요? 먼저 실체론을 공부했으니까 정리 한번 해보죠. 실체론은 나라는 존재를 행위의 원인으로 가정합니다. 가정한 거예요. 이러한 견해는 행위자인 나라는 존재 없이는 어떠한 행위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행위는 행위자에 종속되어 있습니다. 종속되어 있다는 것은 종이기 때문에 행위자가 주인 노릇을 한다 그 말이에요. 종이 자발적으로 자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행위자의 지배를 받고 행위자의 명령을 받는 거예요. 행위가 행위자를 변화시킬 수 없어요. 이게 가장 실체론의 맹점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행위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길 원하면서 살잖아요. 열심히 일하는 이유가 뭡니까? 열심히 일하는 이 행위가 우리의 삶을 좀 낫게 할 것이다, 이렇게 믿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는 거 아닙니까? 세조는 실체론을 거부했어요. 거부했다고 말했어요. 아무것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실체론에 대한 사고방식. 다시 말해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행위의 원인이 되는 행위자가 실체적으로 존재한다라는 것을 거부했어요. 거부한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실체론을 받아들이면 행위의 원리를 자기 스스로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행위를 해야 되는가를 전부 누구한테 가서 물어볼까요? 저기 종교적인 지도자들한테 물어봐요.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이 세계의 그 변화가 종교 지도자들이 야, 에이아이 한번 만들어봐. 얘 핸드폰 한번 만들어봐. 라고 말해서 핸드폰이 만들어지고 에이아이가 만들어진 것이 아니에요. 그냥 인간은 자기들이 필요한 것을 행위를 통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도 계속 만들어내고 있답니다. 세조는 행위의 원인이 행위자이다 라고 하는 것을 거부했어요. 행위의 원인은 행위자가 아니라 다른 행위예요. 이게 다르겠죠? 실체론자들은 행위의 원인을 추적할 때 행위자를 딱 내세웠어요.
이 행위자가 실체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행위의 결과를 설명하기 위해서 행위자라고 하는 제일 원인을 딱 하나 만들어냈다 이거예요. 그런데 세존은 이걸 거부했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을 존재 원리로 설명하면 행위의 원리를 세울 수가 없어요. 세존이 독특한 사람이라는 것은 이거 하나만으로 충분합니다. 세존은 이 세상에서 행위의 원리를 발견한 사람이에요. 그 원리의 핵심이 뭐예요? 행위는 어떤 다른 행위를 조건으로 생겨난다는 거예요. 행위자에 의해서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행위의 원인은 행위예요. 행위의 원인이 뭐예요? 행위예요. 행위는 행위를 조건으로 일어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뭐라고 했어요? 조건 발생의 원리라고 말했죠. 세존은 독특하게도 인간의 행위를 설명함에 있어서 나라고 하는 존재의 실체를 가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이 공부를 하는 것이 불교 공부예요. 행위의 원리라는 것은 어떤 행위가 일어나면 그 행위를 일어나게 하는 어떤 행위가 있다는 거예요. 연기는 행위와 행위의 인과적 상호작용에 대한 원리예요. 다시 한번 말해 볼게요. 연기는 행위와 행위의 인과적 상호작용의 원리예요. 행위와 행위자의 인과적 관계가 아니고. 그러면 질문을 하겠습니다. 세존은 나라고 하는 일칭 대명사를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썼어요. 이것을 경을 읽다가 발견한 어떤 보살이 나에게 뛰어와갖고 이렇게 소리쳤어. 아, 내가 없다는데 세존도 나라는 말을 쓰시네요. 불교 공부를 좀 한 사람들은 내가 없다는 말을 엄청 자연스럽게 써요. 내가 없다, 내가 없다, 내가 없다. 어떤 수행 방법은 나라는 것을 찢어 발겨가지고 완전히 먼지로 만들어서 허공에 뿌려버리는 공부가 있어요. 수백만 원을 줘야 합니다. 오박 육일 동안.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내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열심히 했을 때는 좀 시원하겠죠. 그러나 집에 돌아오면 곧 내가 살아나요. 이렇게 말입니다. 누가 내 옷까지 갔어? 누가 내 방을 이렇게 어질렀어? 내가 다 살아나요. 불교 공부를 조금 한 사람들은 내가 없다는 말을 아주 자주 써요. 내가 없다는 말은 이런 뜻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나는 실체적인 존재가 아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 존재일까요? 연기론은 행위의 결과로 존재하는 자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행위의 원인으로 존재하는 자아를 설명하죠. 그러니까 언제나 실체론의 자아는 행위 앞에 있어요. 그런데 연기론의 자아는 행위의 결과로 나타나기 때문에, 조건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행위와 자아가 대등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세존은 내가 있다거나 내가 없다거나 그런 말을 단정적으로 하신 분이 아니에요. 있다면 어떻게 나타나 있고 없다면 어떻게 사라져 없는지를 설명했죠. 그게 연기예요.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는 생겨났다가 사라졌다가 생겨났다가 사라졌다 한다. 생겨날 때 사라질 때 무엇을 조건으로 생겨나고 사라집니까? 행위를 조건으로. 행위를 조건으로 생겨나기 때문에 행위의 결과로 나라는 존재가 있는 거예요. 실체론에서는 나라는 존재가 변화하지 않는 실체로 존재하잖아요. 그런데 연기론에서는 변화하는 것으로 존재하는 거예요. 변화하는 것으로. 실체론은 변화 속에서 변화하지 않는 것으로 사는 방식을 설명했다면 연기론은 변화 속에서 변화하는 것으로 사는 방식을 설명하는 겁니다. 차이를 분명하게 이해하겠죠. 시각한다는 행위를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시각하면 시각하는 행위의 결과로 시각하는 나라는 존재가 생겨납니다. 시각을 했어요. 그러면 시각한 행위의 결과로 시각한 내가 만들어져요. 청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청각하는 행위의 결과로 청각하는 내가 만들어져요. 행위의 결과로 행위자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그러니까 이 행위자는 고정되어 있을까요? 유동적일까요? 유동적입니다. 고정되어 있지 않아요. 이 자아를 경험적 자아라고 그래요. 행위의 결과로, 행위의 결과로 나타나기 때문에 경험된 것으로서의 자아예요. 어떤 일을 집에서 할 때 우리는 계속 그 일을 하면서 그 일이 잘 될 수 있는 방식을 계속 탐구하면서 하잖아요. 그때마다 새로운 행위를 할 때마다 그 새로운 행위의 결과로서 내가 만들어지잖아요. 마당에서 장작을 팬다고 해봅시다. 처음에 장작을 패면 그거 어려워요. 그냥 막 도끼질을 하면 장작이 뽀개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집에 와서 장작 뽀개준다고 삼십 분도 안 돼서 도끼자루 부러뜨리고 간 놈이 있어요. 막 힘이 좋으니까 막 휘둘러. 그렇게 않고 장작을 딱 보면 결이 있어요. 그 결을 따라서 도끼를 집어넣어야 돼요. 탁 때렸더니 빗 맞았어요. 그러면 두 번째 어떻게 합니까? 아, 조금 어깨를 이쪽으로 해가지고 여기 가운데를 쳐야겠군. 딱 쳤더니 너무 치우쳤어요. 그러면 다시 조금 이쪽을 쳐야 되겠군. 이건 지금 무엇을 말하냐면 행위의 결과로서 자기 자아를 지금 계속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런 것을 뭐라고 하냐면 변화 속에서 변하는 것으로 산다고 그래요.
근데 사람이 변한 것으로 살기가 매우 어려워요. 만만치가 않아요. 왜 그래요? 실체론에서 가르쳐준 실체적 자아가 있다고 너무 빡세게 믿기 때문에 그래요. 없어요. 이거 하나만 받아들이면 내가 행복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시각하는 나라는 존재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요. 들을 시각하면 들을 시각하는 행위의 결과로 들을 시각하는 내가 생겨나죠. 그 다음에 산을 시각하면 산을 시각하는 행위의 결과로 산을 시각하는 내가 생겨나요. 이렇게 하루 종일 무엇을 시각하냐, 그 결과에 따라서 시각하는 내가 생겨났다 없어졌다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생겨난 자아를 뭐라고 그래요? 경험적 자아라고 합니다. 불교는 여러분한테 자아를 빼앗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고통받는 잘못된 자아에 대한 생각을 바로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경험적 자아가 조건적으로 발생하고 소멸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아에 집착할 필요가 없어요. 자아에 집착한다는 것은 바로 무엇을 말하냐면 이 자아가 실체적인 자기 존재다라고 지금 탐욕을 부리는 거예요. 세존은 중생을 오온의 무거운 짐을 나르는 짐꾼이라고 비유했어요. 한번 이 말을 잘 기억해 봐요. 짐을 나르는 짐꾼, 이게 중생이랍니다. 짐을 짊어지고 여기서 저기로, 저기서 여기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생사윤회라고 그래요. 그때 중생이 짊어지고 다니는 짐이 뭐예요? 오온이에요. 오온. 색, 수, 상, 행식이라는 짐을 지고 다녀요. 원래 색, 수, 상, 행식은 존재가 아니고 뭐였습니까? 기능, 능력, 행위였어요. 그런데 이 행위의 원인이 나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오온이라고 하는 그것을 변화 속에 놓여있는 괴로운 짐이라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어떤 스님이 산속에서 살았는데 동네 아가씨가 총각하고 사랑을 해가지고 아이를 낳았답니다. 엉겁결에 처녀가 아버지한테 이렇게 말했대요. 이 자식은 스님의 자식이라고. 그러니까 막 집안 식구들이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막 스님한테 막 뭇매를 때리면서 아이를 던져버리고 왔답니다. 그랬더니 스님이 아무 말도 없이 그 아이를 키웠대요. 그래가지고 한 삼 년 지난 다음에 이 아가씨가 양심의 가책을 받아가지고 고백을 했대요. 사실은 동네에 갑돌이 자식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집 부모들이 스님한테 가서 죽을 죄를 지었다고 막 용서를 빌고 아이를 이제 찾아오는데 스님이 그때도 아무 말도 하지 않더래요.
이 이야기는 무엇을 지금 말해주냐면 그분의 자아가 얼마나 유동적인가를 설명해 주는 거죠. 우리 같으면 난리 났겠죠. 정리해 볼게요. 연기론의 자아는 행위의 결과로 존재합니다. 이에 비해서 실체론의 자아는 행위의 원인으로 존재합니다. 연기론의 자아는 행위의 결과로 존재하기 때문에 이러한 자아를 뭐라고 하냐면 경험적 자아라고 합니다. 자아가 경험적이라는 말은 자아가 행위를 조건으로 생겨났다 사라졌다 한다는 말이에요. 이런 자아를 알게 되면 변화 속에서 변화한 것으로 사는 방식을 알게 된 거예요. 세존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괴로움이 발생했을 때 오직 괴로움만 발생했다. 거기에는 괴로움의 자아가 없다. 마치겠습니다.